이제 한국으로 선적하기 위해서 우리 창고에서 지금 오늘 우리 직원들하고 먼저 트럭에 지금 싣고 있는 이런 과정입니다. 이걸 또 싣고 가서 또 양군에 또 창고에 또 이걸 이렇게 내렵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서 또 다시 또 서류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다 트럭에 이제 싣고 나서 트럭에 실은 사진을 또 촬영해가지고 또 이 지역에 소위 말하는 산림부 소속되는 사무실에 가서 이 지역에서 양곤까지 이 해죽순을 운반해도 좋다는 확인서를 받아야 됩니다. 그만큼 힘들어요. 이 미얀마에서 이걸 해죽순을 수출하려 그러면은 적어도 관공서를 12번 방문해야 됩니다. 가는 데마다 참 한국도 옛날에 그러듯이 뭐 안 주면은 일을 안 해요, 일을. 그래서 우리는 돈을 가장 적게 들이는 방법이 인간적으로 가서 과일 많이 사가지고 가서 지금 바쁘니까 좀 도와줘라 이러셔가지고 이제 오늘 한 1시간 있으면 다 통에 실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면 이제 다시 이 근처 산림부 사무실을 또 방문해야 됩니다. 이 해죽순을 양곤으로 운반하는 그 확인서를 받기 위해서 그렇게 했으니까 우리 해죽순 가족 여러분들, 제가 미얀마에서 최선을 다해서 가장 좋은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한국에 선적할 테니까 우리 모든 국민들이 우리 주식회사 해죽순 차를 많이 섭취해서 우리 국민 건강을 회복하는데 이 김홍업이 마지막으로 기여하고 싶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